이쁜 척을 많이 해가지고 관심을 많이 끌고 싶어 해요.
음,
이쁜 척을 정말 정말 많이 해요.
음,
근데 이쁘기도 하다. 그 정도면 이쁘지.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번에도 명두애기 씨께서 점 봐주시나요?
글쎄요. 그때그때 달라서요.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손님이 왔다.
네.
그러면 어느 분께서 점을 봐주실지 모르는 건가요?
그죠. 할머니가 봐주실 때도 계시고, 뭐 꽃대신 고모님이 봐주실 때도 있고, 선유애기 씨가 봐주실 때 있고, 명대기 씨가 봐주실 때도 있고, 뭐 동자도 차고 들어오기도 하고, 때로는 가끔 그 집 조상도 싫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그때 달라요.
어, 어, 아,
그냥 아직까지는 <laughs> 애동이다 보니까 애기다 보니까 잘 그냥 나오는 대로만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그러면 이번에 또 한번 사주 말씀드려볼게요.
네.
음력 91년 8월 17일 여자분이십니다.
왜 이렇게 이쁜 척해요? 이쁜 척을 많이 해가지고 관심을 많이 끌고 싶어 해요.
음, 음,
이쁜 척을 정말 정말 많이 해요.
음,
근데 이쁘기도 하다. 그 정도면 이쁘지.
음,
근데 이쁜 척 하면서도 이 모양은 한 번씩 뻘소리에.
음,
뻘소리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훅 튀어나가.
음,
여우짓은 이렇게 하려고 하나 진짜 그 진정한 여우는 못 되는데 이렇게 사주를 둘러봤을 때 답답하다.
음, 음,
내 전체적으로 활활활활 술술술술 다 풀리는 운은 아니에요.
음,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빛이 반짝 들어왔다가 다시 구름이 가렸다, 또 빛이 들어왔다 가렸다 하는 그런 사주팔자를 갖고 있어서 본인이 노력을 엄청 많이 하는데 노력에 비해서 그 빛이 들어오는 그게 적어요.
음,
본인이 스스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요.
음,
노력을 많이 하는 만큼 참 안타깝게도 그 빛을 발하지 못해서 조금은 마음이 아프다. 평생 동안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빛이 계속 가지는 않아요.
음,
내 편 전체적으로 운을 봤을 때 나는 화려한 직업을 갖고 있지만 답답한 운조차도 가지고 있다.
음, 음,
그러니 화려함과 답답한 어두움이 같이 공생을 한다.
음, 음,
그런 사주로 봐야 돼요. 같이 공생하는 사주니까 때로는 좋고 때로는 흐리고 그게 아무래도 계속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고 반복이 되겠죠.
음. 기복이 좀, 아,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우 다니면서 여우인 척 하냐고 물어봤잖아요.
음,
이쁜 척을 하지만서도 안 이쁘다고도 때로는 생각도 하기도 하고 그래요.
음,
근데 이모 티집 갔어요?
아직 안 갔어요.
안 갔죠? 늦게 늦게 가라고 하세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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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늦게 가야 오든 짝을 만난다 소리가 나와요.
음, 음,
잘못 만났다가는 내 인생을 더 구렁텅이 속으로 집어넣는다 그랬어요.
음,
그러다 보니 늦게 만난 인연을 소중한 내 짝으로 찾아서 그렇게 인연을 맺어라 그래요. 이 모양은.
음,
근데 그 나이가 40대 그래도 중반은 돼야 된다 그래요. 그때 가서 참 인연이 다가오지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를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살면은 그대로 괜찮아요. 그래도 본인이 웃으려고 자꾸 노력을 해야지 그러지 않으면 자꾸 구름이 더 드리워진다 그래요.
음. 감사합니다.
네?